안녕하세요. 사잇꾼 사라의 여행 이야기. 어, 이번 유럽 여행의 제일 마지막 영상이 되겠습니다. 어제도 돌로미테 어, 정상까지 갔었는데 비가 많이 오고 해서 어, 좀 아쉬워서 저희가 다음날 오늘 다시 한번 이곳을 똑같은 코스를 오게 되었습니다. 어제보다는 조금 더 나은 형편이었고 또 그곳에서 이렇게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가까이 걸어갈 수 있는 트레킹 코스가 있는데 어, 지금은 아직은 눈도 다 녹지 않고 땅은 질퍽질퍽했지만 저희가 그래도 이곳에 왔는데 한번 한 그 정도는 걸어봐야 되지 않을까 해서 저희가 어, 주차를 하고 음, 가장 높은 그 봉우리가 있는 그쪽을 향해서 저희가 걸어갔습니다. 그래서 어, 날씨는 이곳 날씨는 영, 영 도 정도 되는, 아무래도 높은 고산 지역이기 때문에 추운데 그 눈도 있고 또 눈이 녹기도 해서 그런 곳을 저희가 막상 또 그런 신선한 차가운 공기를 마시면서 걸어보는 것도 참 멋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좀 더 좋은 날씨에 왔다면 하이킹도 할 수 있고 어, 굉장히 할 수 있는 것이 많았는데 저희 어, 예정에는 그렇게 어, 유월 달까지 있을 수가 없어서 아쉬운 대로 저희가 돌로미테를 다시 구경을 했는데 어, 저희 마음에는 언제 좋은 때에 다시 이곳을 방문해서 여름에 진짜 어, 이곳에서 여러 날 있으면서 하이킹도 하고 케이블카도 타고 그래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돌로미테뿐만 아니라 또 이곳에 가장 유명한 코르티나 담페초라는 어, 도시가 있습니다. 이곳은 이탈리아 북부 베네토주의 돌로미티 산맥 중심에 있는 아름다운 고산 리조트 도시인데 위치는 이탈리아 북부 벨루노 지방으로 고도는 약 천이백이십사 미터고 어, 인구는 약 육천 명인 별명이 돌로미티의 여왕이라고 합니다. 어, 사용하는 언어는 이탈리아이지만 어떤 지역에서는 라틴어도 일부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그 돌로미티 그 제일 산을 넘어서 이 코르티나 담페초에 왔는데 크지는 않은 도시이지만 굉장히 아름다운 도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도시 이곳저곳을 어, 구경을 하게 되었는데 특별히 이 코르테스, 코르티나 담페초는 내년도 이천이십육 년도 밀라노와 함께 코르티나 동계 올림픽이 개최될 예정입니다. 겨울 스포츠의 중심지로 년에도 동계 올림픽이 개최되었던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림픽 마크가 있고 어, 이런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이탈리아 최고의 스키 리조트 중에 하나로 알파인 스키, 크로스컨트리, 스노보드, 또 눈썰매 등 다양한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아주 유명한 아, 코르티나 담페초라는 도시를 저희가 아, 둘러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이렇게 둘러보고 또 여기서 점심 식사를 했는데 작은 카페인데 어, 이 안에 모든 장식물은 어, 피겨스케이팅과 연관되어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장식이 돼 있었고 또 샌드위치도 되게 맛이 있어서 이곳에서 어, 코르티나 담페초 어, 내년도 이천이십육 년도 겨울 올림픽이 열리면 아마 저희는 되게 관심 있게 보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도시를 구경하고 다시 또 그 산을 넘어서 돌로미티 산을 넘어서 저희가 저희 있는 숙소까지 가게 되는데 어, 이 돌로미티의 슈퍼 스키 패스를 통해서 돌로미티 전역의 리조트를 자유롭게 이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름에는 액티비티로 하이킹과 암벽 등반, 산악 자전거 등 여름철에도 인기가 많은 액티비티 천국으로 주변에 수많은 트레킹 코스와 전망대가 있으며 또 유명한 티에치산, 크로다로사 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는 맛보기처럼 음, 또 적당한 때에 오지 못했기 때문에 아쉬움을 가지고 그러나 돌로미티에 대한 더 많은 어, 관심과 꼭 다시 한번 좋은 날에 이 돌로미티를 방문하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을 잔뜩 안고 또 이렇게 아름다운 알프스 산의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아, 저희가 아, 남들이 얘기하는 돌로미티, 돌로미티 그렇게 꼭 가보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큰 기대감은 없었는데 막상 이렇게 어, 돌로미티를 이틀 동안 이렇게 자동차로 드라이브를 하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묵는 숙소 쪽으로 내려오면은 이 앞으로 큰 강이 흐르고 거기에 넓은 호수가 있어서 그날은 자동차만 타고 많이 걷지를 못해서 저희 숙소에서 이곳까지가 한 팔 킬로미터 왕복 한 십육 킬로미터를 평지였지만 걸어서 다니면서 그, 어, 아름다운 산세와 또 강물과 이런 것들을, 어, 정말 이렇게 만끽했던 그런 아름다운 곳이었습니다.